살인마 오라가 구한 사람한테 보였는데 그게 없어졌어요. 설명에서. 그래서 버프됐나 싶었지. 운 한번 믿어보라고. 아니, 프랭클린을 쓰는 게 아니라 프랭클린 안 쓰고도 삼 에디킷 압살할 킬러가 나온다니까? 수도사도 아니야. 수도사는 아니야. 수도사가. 라쿤시티 map offering을 쓴 어, 스피릿, 너스, 웨스커는 굳이 라쿤은 안 쓸 것 같고 스피릿이랑 너스랑 두 개, 두 개겠네요. 아, 웨꾸는 너프됐으니까 안 할 거고 너스 스피릿일 확률이 굉장히 높네. 피그요. 그런 걸 해줄까? 그거는 이제 하는 게 아니라 해준다라고 표현할 정도잖아. 스피릿 라쿤 좋죠. 이 실내 맵이 어차피 갈 곳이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능력 쓰기 되게 편해요. 어차피 일자길 막 이런 게 많아서. 그래서 아, 종구까지 나온다. 그래, 종구까지. 덫구는 뭐 나올 수 있긴 한데 뭐 굳이입니다. 굳이. 내가 진짜 덫구를 정말 좋아한다 이런 거 아니면 잘 안 하죠. 핑이 안 좋다. 막았네요. 서쪽 맵이다. 덕구다. 진짜 라쿤 덕구네. 아, 라쿤 덕구 짱나는데. 쌍빨 덕구예요. 예. 에? 저런 데를 둬요? 그래? 좀 어벙한 것 같은데 얘가. 부상덫이에요. 아니 뭐 뻔하지. 라쿤 맵을 썼는데 덕구가 직접 백 퍼센트 쌍빨덫이죠. 여기 전 꼬라 받겠습니다. 지금 발전기 아무도 못 돌리고 있어요. 개입 있어서 그래. 어, 이 호재인데 호재 못 막을 것 같은데?
디진다 돈가스.
디진다 돈가스. 그 요새 뭐 온라인으로도 팔더라고요. 유튜, 유튜브 보니까. <laughs> 덧 받고 방금 고민했다. Hello? Bye.
왜 그래? 자살할라 그래? 너 뭐하냐? 뭐하냐? 얘네 둘 다 바본데? 그거 해체하면 부상당하고 죽잖아. 헤헤, 야 고르지, 야 고르지. 이렇게 하다 질 수 있어요. 힐 없어가지고. 그냥 놀라 그러는 것 같은데. 그냥 지금 게임을 제대로 할 그게 없다. 생각이 없다. 이걸 굳이 해가지고 부상을 당하고 구십구 힐을 한 다음에 또 놀리려고 하는. 왜 짜증나니까 한 번쯤 들어오지 않을까? <laughs> 덕구가 지칠까요? 우리가 지칠까요? 브루탈 하나에. 호재 부수는 거 없으면은 쟤가 질 것 같은데. 또 구십구 힐 와가지고 또 약 올리다가 힝 구십구 힐이었지롱 이러면서 딱 낚으려고 하는 것 같아. 구십구 힐인 거를 눈치를 깠고요. 그게 맞니? 게임을 그렇게 하는 게? <laughs> 게임을 그렇게 하는 게 맞니? 소금물도 없는 것 같은데 친구야. 뭔가 이거 강종필이다. 이거 이거 강종필이다. 이렇게 자기가 원하던 게 안 되면은 보통 강종을 하거든요. 힐을 해버리고. 그러게 진짜 덧고야 그게 맞니?
듣구야, 그게 맞니? 공속이긴 하네요. 혹시 호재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일 한번 하고. 그만 괴롭히라고요? 그만 막아. 그만 막으면 되잖아.
앞집이야 아주 그냥.
알았어, 알았어. 그냥 가는 거야?
덕구, 바보 아니다.
야, 뒷목 잡히면 어떡해? 키면 안 되나 저거? 그 살렸고, 그럼 죽을 것 같은데. 호재 어떻게 또 못 피니? 어, 야, 넘어갔다 저걸. 야, 저거 그냥 가? 피면 되잖아. 예. 뭐 이픽 죽는 거는 뭐 알바노고요. 자기가 못해서 죽는 거니까. 좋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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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고. 강종이요? 아직 산발전기라서. 땀땀땀땀. 나도 구구치료 할걸. 여기 발전기 하나. 요게 키기 더 어려울 것 같으니까 요거 먼저 키고요.
이러면은 완전 망한 건 아니라서 이픽 잡고 올킬 각도 볼 수 있어가지고 강종은 안 할 것 같네요. 완전 개바른다고 생각했는데 애들이 너무 방심하는 것 같다. 근데 발전기 같은 거는 제대로 안 돌리고 노는 발전기만 샥샥샥, 살인마가 지키는 발전기만 싹싹싹 돌리니까. 방금 멘탈 치료 당했다고? <laughs> 그리고 공속이 쌓여가지고 지금 굉장히 재밌어하는 상태일 수 있어요. 공속 거의 팔이거든요 지금. 어, 해볼만 하지. 맞아, 너무 놀았어. 해피가 안 때릴 것 같죠? 공속이라서. 어, 구해달라는데? 이렇게 어려운 발전기 막히는 거야. 쉬운 쉬운 발전기 좀 켜봐. 다락닥 다락탁탁탁탁. 아, 잠식천 살리기! 좆됐다. 아무것도 없네. 후! 후! 천 원 줬다. 후! 고맙다 친구야. <laughs> 아이고 난.
아이고 난.
에에. 저기 왜 있어? 뭐하냐? 야, 여기 덫을 깔아놨어? 요 자식! 아아아아아아아아 아.
잘 싸버리죠.
아무리 봐도 저 시킬잼든 그 이상의 무언가를 들고 있는 것 같은데.
생존 게임. 수고 대기해도 될 것 같은데? 에헤이, 돌려 돌려. 한 방 혹시 확인해야지. 아이씨. 아, 왜 구십구에서 안, 안 켜? 문 따! 이제 견제당했다고요? 그래? 그래? 근데 막 이상한 데다가 덫 깔아놓고, 이씨. 그러니까 이 층 올라오는 거기도 덫을 깔았긴 했을 텐데. 어, 발전기 왜 처음부터 다시 돌리고 있어? 왜 발전기 처음부터 다시 돌려? 뭐야? 이게 아닌데? 내 손으로 끝내야 되나? 한 바퀴 돌고. 선발전기가 설마 위아래로 이렇게 뭉치진 않았겠죠? 어, 교묘하게 지금 계속 덫구 안 보이게 돌고 있는 거예요. 덫구 입장에서 짜증, 짜증 나겠죠? 아, 이게 게임이 길어지네. 금방 끝나야 되는 거래. 아까 구십구에서 끝날 거래. 어, 공속 다 깎인다. 공속 다 깎인다. 컷. 어, 아드. 어, 개빨 뻔. 살! 죽어, 임마! 호우! 맹타 놀고 있네. 어?
어. 근데 저기 문을 못 따지 않... 근데 덫구가 쥐 쳤는데요? 안 나오는데? 자, 덫구 찾기 컨텐츠 갑니다. 덫 깔고 있는데 여기서? 온다! 온다! 안 온다. 나 힐 속도 빨라졌어 얘들아. 점수자가네. 나 이거 미션도 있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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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일부러 밟아가지고 부상 입힌 다음에 치료 점수 먹었구나. 알뜰살뜰한 녀석들. 최종 붕괴 때 구하고 대신 놈들 세팅 가져가겠습니다.
미션 성공.
데이비드님도 만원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아, 얘가 그 쌍발의 이 진정한 무서움을 잘 못 쓰네. 그러니까
아니 덕후야 데바데에서 더 글로리 한 편 찍어야지.
음, 그 세팅 했으면 졌을 것 같은데. 아무튼 재밌었습니다.